네, 안녕하십니까, 붐톡입니다. 이번에 할 스타크래프트 투 협동전 사령관은 케리건의 뒤를 이은 저그의 우두머리이자 초월여왕 군단은 승리한다. <laughs> 목 아파, 씨. <laughs> 네, 아무튼 자가라입니다. 케리건하고 비교를 하자면은 케리건이라는 이제 영웅 유닛을 사용할 수 있었잖아요. 자가라도 자가라라는 영웅 유닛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근데 플레이 스타일은 케리건하고 완전 반대예요. 왜 반대인지 유닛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글링, 저글링인데 케리건 같은 경우는 랩터 변종을 썼었거든요. 자가라는 군단충 변종을 이용해서 단시간 내에 엄청나게 많은 수의 저글링을 생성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왕이랑 맹독충, 맹독충인데 얘는 또 쌍독충 변종이야. 그리고 변형체, 스커지, 타락귀, 마지막으로 감시군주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리건 같은 경우는 저글링을 제외하고 히드라, 울트라, 뮤탈 이런 식으로 좀 어, 스타크래프트 원 같은 그런 부대 구성인데, 자가라 같은 경우는 이제 맹독충하고 스커지를 이용해서 한방 러쉬가 강한 플레이를 이제 할 수 있거나 변형체나 타락귀를 이용해서 우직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다. 그것도 아니면 이제 자가라를 이용해서 영웅 유닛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마스터힘과 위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신 같은 경우는 어, 일 위신 갈기여왕만 이제 뚫었고요. 이 위신 피조물의 어머니랑 삼 위신 최상위 포식자는 예, 뚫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가라는 이제 좀 뭐랄까 다수의 경장갑 유닛을 이용한 이제 한방 러쉬 그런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단점은 이제 뭐 하이템플러 사이오닉 스톰이라든가 뭐 살모사나 이제 뭐 감염충 같은 그런 마법 유닛들의 광역기 같은 거에 좀 약하다. 어. 그것만 빼면은 되게 준수하다. 이 위신 같은 경우는 변형체랑 타락기를 쓰려고 이제 사용하는 위신인데, 그렇게 되면은 원래 자가라 플레이랑 완전 상반되는 그런 스타일의 예, 플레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뭔가 좀 개인적으로 취향이 아니라서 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삼 위신은 뭐 영웅 유닛 플레이하려고 한 건데, 그럴 거면은 그냥 다른 저그 사령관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마스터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힘 첫 번째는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위신 갈기여왕만 사용하기 때문에 자가라라는 영웅 유닛을 아예 사용하지 않으니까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찍어도 상관없고 그냥 아예 이렇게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한테는 메리트가 없다. 근데 이제 자가라 일 위신 말고 이제 영 위신, 이 위신, 삼 위신 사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이 공격력이 아닌 이 첫 번째 이 여왕 재생 능력에다가 몰빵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자가라가 평타도 중요하긴 한데 웬만한 영웅 유닛들이 스킬을 자주 쓰는 게 좋잖아요. 예, 그래서 여왕 재생에다 몰빵 추천. 자, 두 번째입니다. 심화광란과 저글링 회피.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가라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글링 회피에다 몰빵을 했고요. 세 번째, 바퀴 공격력 및 체력과 맹독충 공격력인데 또 말씀드립니다. 자가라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바퀴 공격력 및 체력이 저한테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맹독충 공격력에다가 몰빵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위신과 마스터힘을 다 살펴봤는데요. 자, 그러면은 어, 무슨 맵에서 할 거냐? 뭐랄까 좀 한방 러쉬를 좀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맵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승천의 사슬, 이 승천의 사슬 맵에서 자가라 일 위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아군 사령관은 아바투르. 리얼, 어, 저그 조합이네. 아바투르하고 자가라는 진짜 완전, 어, 생판 플레이 스타일이 다른데.
광물 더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자, 일단은 인구수 십이 찍힐
광물 부족함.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때까지 계속 드론만 뽑아줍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이 친구 아시죠? 그 노바 임무팩에서, 어, 노바한테 발리던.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지금 라크시르 하고 있어.
광물 충분치 않음.
이 맵도, 어, 이, 그 뭐야, 공허의 유산 캠페인 하신 분이면 아실 거예요. 그 라크시르 맵. 자, 십이까지 찍었고, 여기서 이제 산란못, 그리고 가스 건물 지어줍니다.
광물 더 필요함.
자, 그럼 여기서 larva가 딱 네 마리 남죠?
광물 충분치 않음.
자, overlord 하나 찍어주고, 그리고 나머지 세 개 드론 찍어주면 됩니다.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자, 그럼 딱 이 타이밍에 spawning pool 지어졌고, 가스 건물도 지어지니까 가스 건물에다가 일꾼 붙여주고, 자, 드론 하나 찍어주고, 그리고 가스 오십 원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그리고 오십 원 되면은 맹독충 둥지 지어주고요. 그리고 overlord 하나 찍어줍니다. 그리고 가스 백 원 될 때까지 또 기다려줘요. 그냥 기다림의 연속이야. 음. 자, 번식지 업그레이드 했고, 그리고 자, overlord 하나 찍어주고, 일벌레 하나 더 찍어주고, 그리고 미네랄이 이제 백이십 원 정도 됐다. 그러면 저글링 세 개 찍어줍니다. 그리고 맹독충 둥지에서 맹독충, 음, 여덟 마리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자, 맹독충 나왔고요. 그러면 이 맹독충하고 저글링을 이용해서 중앙에 있는 이 멀티기지를 확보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자, 일단 프로토스긴 한데, 아, 예언자, 공포, 우모. 아, 스카이구나, 이번 거. 아하이. 아, 나 스카이 싫은데. <laughs> 네, 아무튼 이쪽에 있는 병력들을 정리를 해주고요. 그럼 이 타이밍에 또 공세랑 이제 라크시르 이제 부대가 오거든요? 어, 이쪽 못 막았어? 야, 스카웃 못 막았어!
군단 병력이 동맹
절 지원하려면
<laughs>
기지 있음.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자, 번식지 업그레이드 했죠? 그러면 군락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갈기둥지랑 에볼루션 챔버 두 개 지어줍니다. 야, 이거, 어, 이거 포자촉수 지었네? <laughs> 야, 잘했다. 어, overlord 다 털린 줄 알았는데, 씨. 네, 아무튼 이쪽 이 확보를 했잖아요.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그러면은 자, 확보해주러 갑니다. 자, 계속 맹독충 나오니깐요, 이 인구수 막히는 거 우려해서, 예, overlord도 계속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맹독충은 어차피 계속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던져주면 돼. 자, 공짜로 생성되는 이 맹독충으로 벌써 이렇게 밀어버렸죠. 어, 그리고 이쪽도 자원 최적화 해줍니다. 야, 잠깐만. 야, 혼종 나오는 타이밍이 너무 빨라.
혼종.
안 돼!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나 병력 제대로 뽑지도 못했는데 벌써 이렇게 나오면은 어떡하냐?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응? 어떡해, 어떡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해? 친구야, 너 뭐 병력 있니? 아, 괴멸충 있구나. 그러면 안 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아, 그걸로 벌써, 그걸로 일단 민다고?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내가 돌진을 해주지! 야, 어떻게 이걸로 정리 안 되냐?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 유도 플레이! 아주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야, 혼종만 죽이면 돼. 어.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자, 이제, 어, 못했던 자원 최적화를 해줍니다. 자, 자원 최적화가 됐으면은 이제 유닛 업그레이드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공방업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이 유닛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야지, 안 그러면 헷갈려. 어. 자, 저는 지금 병력을 아예 안 뽑았는데 벌써 이렇게 맹독충하고 scourge가 쌓이고 인구수가 벌써 육십일이 됐죠.
군단이 진화했음.
자, 이게 바로 자가라의 장점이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병력이 쌓여요. 예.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자, 혼종이 또 나와버렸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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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빵빵 터지고 있어요. 그렇지. 싹 다 밀어버리지, 이렇게. 어우, 징그러워. <laughs> 내 유닛이지만 저글링들 이렇게, 어, 저글링들 이렇게 대규모로 다니는 거 보면은 징그러워. <laughs> 자, 그리고 이 타이밍에 hatchery 두 개 더 지어줍니다. 저는 이제 좀 뭐랄까 빨리 끝나는 맵에서는 hatchery를 네 개까지만 짓고, 좀 오래 플레이한 맵이다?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어... 한 여덟 개 정도 짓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이거는 그냥 제 스타일이니까. 자, 그리고 보너스 미션이 나와버렸죠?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scourge를 대량으로 찍어주고요.
변이 완료.
아, 이제 공방업도 이제 해줘야겠다. 자, 공방업도 이렇게 해줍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scourge가 나와버렸죠. 자, scourge를 데려와. 아홉 시를 데려와. 어, 뭐야? 괴멸충 어디 가니? 너 설마 너가 보너스 해주려고?
진화 완료.
야, 괜찮아. 내가 할 거야, 임마. 야, 내가 할 거야, 임마. 왜 그래? 자, scourge 데려와서 꼬라 박아버려! <laughs> 이렇게 하면 보너스를 날먹할 수가 있다. 아, 참 쉽죠? 어? 자, 라크시르 이런 식으로 오는 병력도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자, 자원이 좀 많이 쌓였네요. 그러면은 hatchery 수 늘립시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 부대 구성은 그냥 scourge랑 예, 저글링만 이렇게.
군단이 진화했음. 대군주
아유, 인구수 막힌데. 자, 이렇게 찍어주고, 저글링이 만약에 너무 많다 그러면은 맹독충으로 예, 변태시켜주면 됩니다. 일단은 예, 기지를 밀기 위해서 이대로 그냥 갈게요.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그렇지. 야, 시원시원한 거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기지를 싹쓸이 할 수가 있다. 이제 내가 먼저 들어가고 이 뒤에는 이제 아바투르가 정리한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이렇게 찍어주고, 자, 스커지와 저글링과 찍어준 다음에 일부 저글링은 맹독충으로 변태.
동맹 병력이
아이고, 말씀드린 순간 또 혼종이 나와버렸네.
아몬의 혼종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에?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야, 기다려봐. 야, 또 광역기 맞고 쓸려갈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좀 나눠주고. 들어가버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밀어버려! 그렇지. 이쯤 되면 혼종이 불쌍해져버려. <laughs> 어, 혼종이 있었는데요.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없습니다. <laughs> 한 방에 밀어버린다. 자, 이러면서 그냥 계속 밀어버리면 돼요. 아이고, 뭐야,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아이, psionic storm 개새끼야! 아이, 갑자기 어디서 날라왔나 했네, 씨. <laughs> 놀랬어. <laughs> 자, 맹독충 변태가 완료됐으면은 이 앞쪽에 또 이제 기지가 있거든요? 이쪽 밀어버리면 됩니다. 빵빵 터지고 있어요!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그렇지. 어, 렉 걸린다, 야. <laughs> 내 부대가 너무 많아가지고 렉 걸린다, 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유닛이 너무 많아서. 아무튼 아바툴의 힘 없이도 혼자서 이렇게 밀어버린다. 이제 앞에서 내가 다 해줬으니까 뒤는 너가 알아서 해라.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적 기지 하나가 막고 있다고요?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어디요?
계속 밀어붙여라.
어디요? <laughs> 아, 기지가 있었는데요. 없습니다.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어, 있었는데요. 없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자, 두 번째 보너스가 또 나와버렸죠.
망각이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아유, 이 타이밍에 또 혼종도 나와버리네.
psionic 지원을 계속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야, 너는 여기 공격해라. 난 일로 간다, 야. 자, 일단은 이 스커지를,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자, 스커지를 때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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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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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 피해서, 자, 저 원시생물 쪽으로 가서, 꼬라박아 버리기! 뭐야, 뭐야, 뭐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데미지가 안 됐네? 에이씨, 야, 더 데려와, 더 데려와. 한 번 더 꼬라박아! 그렇지. <laughs> 자, 보너스 다 됐고요.
원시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제 다시 라크슈르에 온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이제는 혼종, 예, 죽이러 가겠습니다. 야, 혼종 잡는데 한 세월 걸리니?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마, 혼종은 이렇게 잡는 거야, 마, 새끼. 에? 자, 클리어. <laughs> 아주 쉽죠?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아, 원래 이게 이렇게까지 오래 걸린 맵이 아닌데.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아, 참. 뭔가 이 친구가 좀 너무 답답해, 플레이한 게. 아무튼, 클리어! 아, 그래. 지지. 아유. 좀 많이 답답했는데, 내가 그래도 지지는 쳐줄게. <laughs> 아무튼, 예, 승천의 사슬 맵에서 자가라 일 위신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